자, 136페이지에 보면 so that, so that 나왔다. 이거 접속사예요. 접속사고, 자, 여기 옆에다가 하나 씁시다. 뭐냐면 영어에서 무슨 무슨 that이 나왔다. 그리고 as 무슨 as가 나오면 얘네들은 해석할 필요 없이 얘네들은 접속사.
어,
접속사. 자, 접속사라고 하면 뒤에는 뭐가 놓인다? 주어 동사가 놓인다. 동사가 반드시 보인다. 나중에 모르더라도.
네.
자, 여기서 so that은 되게 특이한 특징이 있는 게 뒤에 can이나 could가 잘 나와요. 조동사. 그래서 so that이 뜻이 뭐냐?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에요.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그래서 뒤에 주어 동사인데 can이나 could가 붙이면 뭐뭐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밑에 거 예문 보면 I saved the money.
음,
나는 돈을 모았다. So that 다음에 can이나 could가 붙어 이렇게. 새로운 휴대폰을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외울 때 어떻게 돼? So that can, so that could 이렇게 머리 안에 넣으면 돼요. 물론 요거 없는 경우도 있지만 일반적으로 우리 원칙적으로 빨리 머리 안에 익혀주는 게 좋은 겁니다. 먼저 자, 한번 연습장에 써봐요. 섞인 문제 3번. 섞인 문제 풀어봐요. A번. 자, 보면 B번은 부사, C번은 전치사, D번은 뭐 to 부정사라고 하는데, 그러면 A번은 접속사 섞인 문제의 접전부. 자, 접전부 문제고 뒤에 주어 your information 명사가 있고 can be니까 오 동사가 나왔네. 자, 명사는 주어로 바뀌어서 이게 무슨 자리? 접속사. 정답 A번. 자, 이제 so that 또 우리가 찍는 방법 알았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봐봐요. 교재. 자, 조건 접수할 때 if 만약 뭐뭐 한다면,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if not입니다. if not. 아, if의 반대말은 unless네요.
어, 네.
unless. 아니면 뭐 if 다음에 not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자, 이거 형광펜 딱 하시고 머리 안에 넣습니다.